문어 오징어 싹쓸이 특가세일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 루미너스 오징어 바늘 써봐라. 밤바다에서 오징어 낚시하다 보면 미끼 찾느라 고생한 적 있지? 이제 그럴 일 없다. 이 광택나는 미끼만 있으면 어둠 속에서도 반짝반짝 빛나서 물고기들이 떡밥으로 달려든다 아이가. 이거 완전 물건이데이. 전자 없이도 빛나니까 배터리 걱정도 없고 다섯 개 세트로 다양하게 쓸 수 있다. 거기다 해수 전용이라 갯바위든 바닷가든 어디서든 사용 가능하다. 낚시하는 재미가 두 배로 늘어난다니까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십사 피씨 낚시 미끼 키트 써봐라. 바다 낚시 가서 고기 한 마리 못 잡고 오는 거 아깝이 안타깝지 않나? 이제 그럴 일 없다. 이 빛나는 오징어 지그 미끼만 있으면 물고기들이 죄다 몰려든다 아이가. 이거 완전 물건이데이. 뽀얀 광택 덕분에 깊은 바다에서도 눈에 확 띄고 수평으로 설계된 문어 형태가 진짜 살아있는 것처럼 보인다. 거기다 착착 감기는 오징어 후크가 있어서 놓칠 걱정도 없다. 친구들이랑 바다 가면 다들 와 그거 먹고 할걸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 발광 오징어 미끼 세트 써봐라. 낚시하다 보면 밤에 물고기가 잘 안 잡힐 때 있잖아. 이제 그럴 일 없다. 이거만 물에 넣어주면 빛나서 물고기가 홀딱 반해온다 아이가. 이거 완전 물건이데이. 오징어 바늘이라 새우 모양 그대로 자연스럽게 유혹해서 오션보트나 갯바위 낚시 어디서든 효과 만점이다. 거기다 다섯 개나 들어있어서 한 세트면 오래오래 쓸 수 있다. 밤낚시의 필수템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